자, 고1 11월 35번인데 이거 내용은 잘 봐야 합니다. 왜 잘 봐야 하면 약간의 약간의 해석이 이제 미국 사람의 말 습관 때문에 좀 오해할 소지가 있는데 잘 봐. 이 말에 내가 심히 공감을 합니다. 이런 지문을 보면서 사회현상하고 좀 연결시킬 수 있어요. 자, 온라인 검색 알고리즘 만들어내는 필터 버블이야. 자, 선생님 미리 얘기해 줄게. 그렇지? 자, 일단 봐. 필터 버블이 뭔지는 우리 글을 읽으면서 한번 알아가 봅시다. 근데 중요한 거, 필터 버블이라는 걸 만드는 건 우리가 만드는 거야? 온라인 검색 알고리즘이 만드는 거야? 온라인 검색 알고리즘 만들어내는 거야? 선생님이 조금 더 쉬운 예를 들어서 자, 구글을 한번 들어볼게. 구글도 어차피 온라인 검색 알고리즘이야. 그치?
구름이요?
쿠크. 자, 구글이 정말 놀랍죠. 나는 기본적으로 재미있는 상상을 해요. 앞으로 15년이면 이 세상은 구글이 지배할 거다. 그치? 나는 이런 상상을 합니다. 미국도 아니에요. 이 세상에 지금 지배인은 주인은 구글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제 인공지능을 만들고 있잖아. 그 인공지능의 발전 속도가 너무나 정말 충격적일 정도야. 왜 그러냐면 선생님도 유튜브를 한 번씩 보잖아. 그러면 니네한테 유튜브를 딱 주면서 너희한테 10개를 딱 준단 말이야. 그거 10개를 분석했을 때 네가 볼만한 거 영상을 10개를 주거든? 요즘은 조금 멍청해진 것 같아, 유튜브가. 내가 생각할 때. 근데 초창기에 나는 충격적이었어. 이 구글이 했던 말이 있어. 과학자에서. 무슨 말이냐면
좋아요.
어? 뭐라고?
좋아요 3개.
그렇지. 좋아요 5개, 10개가 있으면 내가 너 예를 들어서 막 그런 거야. 좋아요 10개가 있으면 네가 2달 동안 만난 사람보다 너를 잘할 수 있고 네가 담배를 피는지 술을 먹는지 네가 학생인지, 그치? 네 취미가 뭔지, 넌 어떤 사람인지, 네가 내성적인지 외향적인지 이런 거 모든 거를 판단을 할 때, 자, 10개만 있으면 네 친한 친구보다 알 수 있고 50개만 있으면 너가 10년지기 친구만큼 알 수 있고 150개인가 있으면은 네 배우자만큼 알 수 있고 좋아요 싫어요 표 단지 좋아요 어떤 영상을 보고 좋아요 싫어 200개만 있으면 너보다 너를 잘 안대. 이게 유튜브가 했던 말이야. 인공지능이 그만큼 너를 알 수 있다고. 참 무서운 말이긴 하거든. 이 말이. 난 굉장히 충격적이었어. 왜 그래요?
왜 그래? 내가 없어도 되잖아. 봐봐. 내가 나보다 나를 잘 알면 나는 내 마음이 어떨지 몰라. A를 선택할지 B를. 근데 나는 알아. 그럼 내가 굳이 투표로 갈 필요 있어 없어? 없어. 유튜브가 대신해주면 돼. 구글이. 대한민국 사람 다 다음 대통령 우리가 선택 안 해. 너를 너보다 더 잘 알고 너를 너보다 잘 아니까 네가 무슨 선택을 할지 이미 결정이 돼 있어. 하면 안 되라는 거야. 우리가 좋아요 싫어 영상 200개만 찍어주잖아. 나는 의미가 없어. 내가 어떤 생각을 하고 앞으로 어떻게 할지 난 알고 있다라는 거야. 그러면 나는 어차피 이 세상에 존재하지 않아도 되는 사람이야. 왜? 내 알고리즘, 내 두뇌 회전이 전부 다 유튜브, 구글에 들어가 있으니까. 나라는 사람에 대해서 분석을 하고 있으니까. 이런 생각까지 들면 정말 무서운 거 아니니? 그치, 나는 왜 무섭다는 생각을 해. 사실은 인공지능에 대해서. 근데 그 알고리즘이 정말 어떻게 몰아가는데 잘 봐. 되게 이제 그런 정도까지는 아니고 선생님이 말하는 게 수능 특강 지문 같은 데에도 좀 나옵니다. 예를 들어서. 그래서 내용도 굉장히 많이 하라고 영어를 잘하려고 하면 기본적인 상식이 많아야 돼. 역사, 경제 이런 것들. 그거 안 모르면은 솔직히 영어 잘하기가 힘들어요. 글만 보면서 파악하는 국어 잘하기 힘듭니다. 기본 지식이 없으면, 책을 좀 많이 안 읽었으면. 자, 일단 보자. 이것도 보자마자 이해될 수 있는데 온라인 검색 알고리즘이 이 녀석이 우리가 뭘 해? 추천을 하잖아. 그치? 그 추천하는 영상을 한번 생각해봐. 네가 딱 들어서 온라인 이제 아 봐봐. 유튜브에 딱 들어갔어. 그럼 추천 영상 10개 뜨잖아. 그 중에서 내가 볼만한 게 7개, 8개 되는 거야. 어, 그랬지. 이거 궁금했는데 이거 궁금했는데 이렇게 찾아보는 거지. 내가 억지로 서서 찾는 게 아니라 쫙 보여준단 말이야. 내가 요즘 관심 있는 걸. 잘 봐. 인터넷 activist, 인터넷 활동가인 엘리 포라이저라는 사람은 notice 주목했다. 첫 번째 문장이 핵심인데 해석이 굉장히 어렵습니다. 잘 보세요. 간접의문이지. how 뒤에 빨간 사선. 온라인 search 알고리즘 뒤에 빨간 사선. is 동의죠. encourage가 동사야. 자, 이걸 이렇게 해석해보자. encourage를 5형식으로 봐도 되고 3형식으로 봐도 돼. 여기서는. 그래서 3형식으로 보는 게 너희들이 해석이 조금 편할 것 같아. 원래 5형식인데 3형식으로 한번 봐볼게. 그럼 3형식으로 본다면 encourage가 장려하다, 조장하다잖아. 자, 5형식으로 보면 만들다라는 뜻이지. 그러면 한국어적인 해석으로 바꿀 때 조금 어색하니까 5형식으로 할게. 우리 인간의 tendency 성향이 있는데, 인간의 성향이 있는데 그 성향이 야, 다 더 해봐, 더 해봐, 저 해봐 조장하고 있대. 사람은 잘 봐. 사람은 인간은 가지고 있는 본연의 성향이 있어. 그 성향을 야, 더 해봐, 더 해봐 조장한대. 조장, 야, 더 해봐, 더 그렇게 해. 조장하고 장려한대. 어떤 성향이 있냐면 to부터 가로쳐봐.
그치? 끝까지 가르쳐. 이게 앞에 있는 human tendency, 인간의 성향을 수식하고 있는 거야. 인간이 본연으로 가지고 있는 성향이 뭐냐면 grab hold of, 형광펜 있으면 체크해봐. 움켜 잡으려고 하는 성향이 있어. 놓치지 않고 움켜 잡으려는 성향이 있어. Everything, 모든 것들을. 어떤 모든 거야? 자, 보세요. That에다가 대괄호 한번 쳐봐. 그래서 we already hold까지 대괄호 한번 쳐봐. 됐니? 그리고 잘 봐. We already hold를 가로쳐봐. We already hold가 앞에 있는 beliefs를 수식하는 거야. 됐니?
네.
됐어?
네.
자, 그럼 봐. 해석해 볼게. 우리가 already hold, 이미 잡고 있었던, 무슨 말이야? 잡고 있었던, 우리가 이미 알고 있는, 우리가 이미 기존에 알고 있는 belief, 그 생각을, 그 사상을, 우리가 알고 있는 지식을 confirm이야. confirm이 무슨 뜻이지? 확인시켜주다야. 우리가 이미 알고 있는 기존의 생각을 그걸 확인시켜줘. 그거 맞아 하면서 확인시켜줄 수 있는 모든 것들을 우리는 뭐야? 잡는 성향이 있어. 봐. 잘 봐. 내 생각이 맞다라는 증거를, 자, 쉽게 더 풀어줄게. 내가 가지고 있는 기존의 생각인데 그 생각이 맞다라는 걸 보여주는 것을 우리는 잡는 경향이 있어. 어, 이거 그거네. 내 생각 맞네. 눌러서 본단 말이야. 이해되니? 사람은 어떤 성향이 있다고? 내 생각과 같은 생각이 나왔을 때 그것을 잡아. 놓치지 않고 잡는 경향이 있어. 그러면서 while 반면에 있잖아. while 나와 있으니까 뒤에 주어 동사 나오든지 뭐 나와야 돼? ing 나와야 해서 ing 빨간색 동그라미 쳐. quietly 조용히 ignoring 뭐 해버려? 무시하는 경향이 있어. information 정보에 대해서는 어떤 정보야? That부터 가르쳐 끝까지. Doesn't match. 얘들아, match가 뭐지? 시합하다는 뜻도 있지만 일치하다는 뜻도 있어. Doesn't match those beliefs. 내가 가지고 있는 생각과 일치하지 않는 생각은 뭐 해버려? 무시하는 경향이 있다. 자, 조금만 더 해볼게요. 그냥 자, 이런 예시는 아니지만 과학집은 아니지만 내가 봐봐. 진보라고 치자. 그치? 보수가 있어. 보수하면 뭐 태극기 부대가 있을 거 아니야? 엄마 부대도 있지만, 그치? 이 부대들이 뭘 해서 얘기를 하면서 유튜브에 딱 올라왔어. 내가 만약에 진보라고 치자. 아이씨, 쓰레기 새끼 또 쓰레기 소리 하네. 보겠어, 거르겠어?
걸러요.
걸러. 근데 여기에서 말 잘하는 사람이 나와서 어떤 글을 올렸어. 어, 뭐라고 했지? 눌러서 본단 말이야. 사람은 자기 생각, 기존에 가지고 있는 생각과 있잖아. 맞다. 그 생각을 맞다라고 얘기해 주는 건 뭐든지 찾아서 놓치지 않고 보는 경향이 있지만 나와 의견이 다르고 내가 모르는 세계, 내가 반대하는 세계, 내 생각과 일치하는 사고가 있으면 이거 뭐 해버린다고? 무시하는 경향이 있는데 그 경향을 유튜브 알고리즘이 뭐 하고 있다고? 조장하고 있다.
이거 벌써 봐봐. 이거 사전 지식이 있으면 쉬워지지. 왜? 이 녀석은 내가 눌렀던 걸 아까도 얘기했잖아. 먼저 서론에서 내가 눌렀던 걸 판단해서 네가 관심 있어 할 만한 것만 10개를 띄워주는 거야. 봐봐. 우리 학교, 우리 학원에도 지구의 평평설을 믿고 있는 친구가 있어. 있단 말이야. 그럼 그 친구가 있으면 그 친구한테는 그걸 눌러보잖아. 그러면 가는 자기가 맞다라는 걸 찾아볼 거 아니야. 그러면 그 친구 유튜브를 딱 보면 아마도 내 예상에는 지구 평평설이나 거기에 관련돼 있는 영상이 올라올 거야. 그럼 가는 그걸 보면서 봐봐, 맞잖아. 과학적으로 이렇게 했잖아. 자기 의견이 더 뭐야? 확고히 공고해지는 거야. 이해가 됐니? 이걸 누가 조정한다고? 알고리즘이 조정하는 거야. 문제야. 굉장히 문제야. 그러면 이런 문제가 났을 때 미리 뒷내용 예상이 되지. 바로 여기까지 읽었으면 난 뭐 뒤에 뭔 내용 나올지 알아. 내가 똑똑해서? 똑똑하죠. 똑똑하지, 나 똑똑하지. 여기까지 봤으면 뒤에 뭔 내용 나올지 벌써 80%는 이미 맞춰 나는. 뒤에 내용 안 보고도. 이런 내용 나올 거야. 무슨 내용 나오겠어? 사람이 극단적인 자기 주장만 하고 자기 세계만 빠질 수밖에 없다. 이제 이 내용밖에 더 안 나오겠니? 그렇잖아. 이런 게 벌써 글을 많이 읽으면 너희들이 아, 여기 나와 있으면 무슨 내용 나올까가 벌써 나와야 돼. 자, 계속 가볼게. 우리는 있잖아. 봐. set up 만든다. 뭘 만드냐면 so called. 자, set up 형광펜 있으면 체크해봐. 만들다, 설치한다인데 자, 여기에서 미국식 표현이 나오는 거야. 사실 우리가 만드는 게 아니야. 그렇지? 봐. 우리는 설치된다. 이렇게 해석해야 돼. 자, 써나 우리가 만든다가 아니라 우리는 설치가 돼. A so-called 이른바 필터 버블이라는 게 설치가 돼. Around ourselves 우리 주변에 필터 버블이라는 게 설치를 해. 그치? 우리 봐봐. 우리 주변에 우리는 뭘 만든다고? 필터 버블을 설치를 해. 필터를 설치를 해. 필터는 뭐니? 거르는 거잖아. 자, 나만의 세계 이걸 봐봐. 나만의 세계, 나만의 세계에 빠져 있는 거야. 나중에 글 읽으면 이걸 뭐라고 그랬냐? 버블이라고 하는 거야. 여기서 버블은 내가 가지고 있는 세상이야. 여기에 필터가 있어서 남의 의견 들어 안 들어? 안 들어. 내 생각에만 사는 거야. 자, 그런데 왜요? 그곳 안에서는 위부터 한번 가르쳐봐. 아, 위부터 사이즈 체크해봐. 위부터 끝까지. 빈칸 넣기 나오면 이것도 포인트입니다. 그곳 안에서 우리는 constantly 끊임없이 exposed 노출된다. 오직 뭐에만 노출돼? That material 그러한 자료에만 노출이 돼. That부터 가르쳐봐. 끝까지. 우리가 뭐 하는 자료? 동의하는 자료. 나와 생각이 같은 자료에만 노출이 돼. 뭐 때문에? 뭐 때문에? 필터 버블 때문에. 필터 버블 누가 만들었어? 알고리즘 만들어졌잖아. 왜? 이 새끼가 내가 좋아하는 것만 찍어놓으면 지가 알아서 판단해서 그것만 보여주거든. 반대 의견 보여줘, 안 보여줘? 안 보여줘.
이게 무슨 말이니? 왜 니네를 좀비 몰아갈 수도 있어. 네가 다른 생각하게 봐. 오늘이지? 나 인공지능이 내가 인공지능이라면 너를 세뇌교육 시킬 수 있어. 6개월이면. 전혀 반대 생각으로. 조금씩 조금씩 영상 하나에서 흥미로운 거 바꿔주자. 어, 그런가 그런가. 어, 이거였나 이거였나. 6개월이면 네 생각 완전 받아줄 수 있다고. 인공지능이 니네 그렇게 만들 수 있어. 6개월이면. 너를 니네가 판단했다고 생각했지? 아니지. 판단 당한 거지. 세상 무서운 거야. 자, 봅시다. 그래서 이 버블 안에서 너희들은 네가 맞다라고 생각한 그 내용들만 노출이 돼 볼 수가 있다는 거야. 그치? 우리는 never 결코 challenged. 무슨 말이야? 이의를 제기받지 않아. 무슨 말이야? 다시 말해봐. 거기 위에다 써놔봐. 반대 의견을 들어, 못 들어? 못 들어. 즉 유튜브 알고리즘이, 온라인 알고리즘이 너한테 네가 좋아하는 것만 찾아주니까 예를 들어서 너와 너의 의견과 반대되는 의견은 보여줄 거야, 안 보여줄 거야? 안 보여줄 거야. 그 10개 중에서 안 나올 거야. 지구 평평설이 맞다라고 하면 거기에 관련된 영상만 10개 나오지 지구는 둥글어 그게 안 나올 거라고. 안 보여줄 거라고. 네가 선호하지 않으니까. 이해가 됐니? 그러면서 봐봐. giving 결코 never giving 주지 않으면서. 자, giving 빨간색 동그라미 쳐. 결코 주지 않으면서. 즉 우리 사람의 입장에서는 결코 받지 못하면서 우리에게 뭘 안 주냐면 the opportunity 기회를 안 줘. 뭐 할 수 있는 기회? to부터 가르쳐봐. 끝까지. acknowledge 인정하다, 인식하다, 알 수 있다. 알 수 있는 기회조차가 없어. The existence 존재와 또는 diversify 이렇게 중요하잖아. diversity 다양성 and difference. 잘 봐. 다양성과 차이의 존재. 나와 의견이 다른 거. 그래서 다양한 의견이 있다라는 거. 다름이 존재한다라는 거를 인식할 기회조차도 우리는 얻어, 못 얻어? 못 얻어. 계속 나하고 생각이 맞는 의견만 제시해줘 버리니까 알고리즘이. 이해가 됐어? 그래서 그렇게 해버리니까 in the best case 가로 한번 쳐봐. 최상의 경우에는. 자, 느낌은 약간 부정적인 느낌이야. 그래서 이 정도로 해석해야지. 아무리 네가 잘 돼봤자 이런 환경에서는 네가 아무리 최상의 결과를 얻어봤자 잘 돼봤자 너는 become 뭐가 된다? naive 순진무구에 빠진 세상 물정 모르는. 봐봐, naive가 뭐냐면 순진한이라는 뜻인데 여기서 긍정적이야, 부정적이야? 부정적이야. 세상 물정 아무것도 모르는 순진에 빠진 사람이 될 뿐이고, 그치? sheltered 보호받게 된다. 어떤 사람? 우리 그런 사람 있잖아. 아, 세상 물정 모르고 혼자 그렇게 뭐 여린 척하고 있잖아. 어, 좋아. 뭐야? 화초 속에, 아, 온실 속에 화초라고 하잖아. 아, 참 온실 속 화초처럼 꼈어. 세상 물정 몰라. 이런 사람이 될 뿐이다. 지 생각 안 해서. 이게 그래도 제일 잘된 케이스야. 그러면 in the worst 최악의 경우에는 넌 어떤 사람이 되냐? become. 그치? 아, radical이 무슨 뜻이지? 극단적인, 과격하다는 뜻이야. 그래서 radicalized 과격해진다. with 뭘 가지고? extreme view.
극단적인 사상을 가지고. 그렇죠? 여기 이분들 굉장히 극단적이시잖아요. 굉장히 그 태극기 굉장히 극단적이시잖아. 태극기 흔드시면서, 그치? 가스통 옆에 차고.
녹화되는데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니, 그냥 나는 그냥 사실만 굉장히 극단적이신 분이시다. 자기 생각이 맞다고 생각. 가스통 옆에 차고 화염불을 이렇게 던지시면서.
배틀그라운드.
그렇죠. 이렇게 모이셔.
와, 속상해라.
그렇죠. <laughs> 자, 왜 그러냐면 이게 맞다라고 생각해. 그분들은 이걸 다른 걸 접할 기회가 없었다라는. 우리는 어때? 배운 사람들이잖아. 이 의견이 맞나 저 의견이 맞나 스스로 판단했을 거야. 앞으로 니네는 커서는 스스로 판단해야 돼. 니네 아빠가, 니네 엄마가, 니네 할아버지가 야, 그게 아니야, 이게 맞아. 그런가요? 하, 이런 사람이 되지 마시고 네가 스스로 판단해야 하는 거야. 지구가 평평해. 네 아무나 친구야. 내가 봐, 오늘 여기서 지구가 평평해. 평평해. 근데 또 보석생도 평평해. 다른 사람도 평평해. 하면서 똑똑하다는 사람들이 한 명씩 평평해다가 아, 평평한가 봐. 아니라고. 알겠지? 자, 보세요. 만약에 이렇게 봐. 다른 의견 들었어, 못 들었어? 못 들었어. 그러니까 내 의견이 무조건 맞는 거야. 그치? 왜? 필터 버블 안에 사니까. 그래서 최악의 경우에는 뭐 했다고? 극단적인 사상만을 가지고, 극단적인 사상을 가지고 과격해져. 야, 니는 무조건 틀렸어, 이 새끼야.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 그렇지? 그러면서 unable to 할 수 있어, 없어? 없어. Imagine 상상조차 할 수 없어. 뭐를? 라이프, 삶을. 어떤 삶을? 자, outside까지 쳐봐. 끝까지. 자, 봐봐. Our particular bubble. 우리만의 특정한 버블. 자, 뭐겠어? 여기서 버블이 말이 뭐겠어? 나만의 세상이겠지. 그렇지? 그렇지? 나만의 세상 바깥에서의 삶을 상상조차 할 수 있어, 없어? 없어. 다른 세상이 존재한다라는 걸 알 수 있어, 없어? 없어. 정저지 완전. 그렇죠? 우물 안 개구리 되는 거죠. 내 의견 무조건 맞다. 자, 그래서 그렇게 된다면 the result, 결과는 disastrous, 처참해질 거야. 재앙적일 거야. 그렇지? 어떤 결과가 나오는데 두 가지 나오죠. 첫 번째 뭐라 했어? 물결 표시해봐. Intellectual isolation. 지적 고립이 발생하고. 그치? 지적 고립. 더 이상 뭔가를 배우려고 하는 거예요. 자, 고립돼 있다라는 거 무슨 말이야? 자, 고립돼 있어. 이 섬에 문자가 들어올 수 있어, 없어? 없어. 새로운 지식이 들어올 수 있어, 없어? 없어. 지적으로 고립돼 버려서 뭔가 발전을 하나도 못하고. 그러면서 또 뭐가 있다? The real distortion. Distort가 뭐야? 정말 중요한 단어야. 고등학생이라면 제일 중요한 단어 중에 distort가 있어. Distort가 뭐야? 왜곡시키다. 왜곡하다. 그럼 distortion이가 왜곡이 일어나지. 진정한 왜곡이 일어나는 거야. 진정한 왜곡. 물결 표시했니?
두 가지 엄청난 폐해가 발생하는데 첫 번째가 뭐야? 지적인 고립. 두 번째가 뭐야? 그렇지? 뭐야? 진정한 진실에 대한 왜곡. 자, that부터 가르쳐봐. 끝까지. 그것들은 come with 형광펜 있으면 체크해봐. 뭐뭐와 함께 오냐면 belief, 믿음과 함께와. 어떤 믿음인데 어떤 믿음과 함께 딸려오냐면 the little world 물결 표시해봐. we부터 가르쳐봐. ourselves. 우리 자신이 만들어낸 그 작은 세상 버블. 오케이? 우리 자신 봐봐. 진짜 세상은 이만한데 우리 자신이 만들어낸 좁은 세상. 지구는 평평해요. 이게 is the world. 진짜 세상이라고 믿어버리는. 네가 알고 있는 그 세상이, 개구리가 우물 안에서 본 세상이 야, 지구는 우주는 이만하구나. 실제로 자기가 본 그 세상이 진짜 세상의 전부라는 믿음과 함께 오는 지적인 고립과 현실에 대한 왜곡이라는 게 발생한다 라는 말이죠. 시험 포인트는요, 사실은 맨 마지막도 괜찮을 것 같아. 빈칸 넣기 나오면 자, 어디 부분 있잖아. believing 있지. believing that 뒤에 있잖아. The little world부터 끝까지 사이핑 체크해봐. 근데 정말 강추하는 부분은 아까 내가 두 번째 문단이었고 솔직히 시험을 더럽게 어렵게 내고 싶다. 그럼 첫 번째 문단 tendency 보이니? 그 뒤에 to grab hold부터 사이핑 체크해봐. 그래서 그 맨 마지막까지 그 부분이 사실 핵심이라고 보면 돼. 보면 돼. 인간은 어떤 성향이 있다고? 어떤 성향이 있다고? 내와 의견이 맞다라는 의견만 들으려는 경향이 있고 나와 매치되지 않는 의견은 뭐한다? 무시하는 경향이 있다. 똑같은 빈칸이잖아. 그랬더니 맨 마지막에 어떤 세상에 살게 된다? 내가 본 세상이 세상의 전부라는 세상, 잘못된 우주를 갖고 살게 된다. 이런 현상이죠. 자, 좋습니다. 내용이 좀 심오하, 만약에 심오하려면 굉장히 심오할 수 있는 내용이에요. 하지만 우리는 수험생이니까, 그렇지? 고3 때는 훨씬 재밌을 거야. 이런 지문들이 나오면 같이 얘기도 하고. 자, 한번 잘라봅시다.